5월 8일 어버이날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담대하게 말했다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본래 배운 것이 없는 보잘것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리고 그들은 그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다녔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병 고침을 받은 사람이 그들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고는 아무 트집도 잡을 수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두 사람에게 명령하여 의회에서 나가게 한 뒤에 서로 의논하면서 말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들로 말미암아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고 우리도 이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 소문이 사람들에게 더 퍼지지 못하게 앞으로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합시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그 두 사람을 불러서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명령하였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대답하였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인가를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백성이 모두 그 일어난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으므로 그들은 사도들을 처벌할 방도가 없어서 다시 위협만 하고서 놓아보냈다. 이 기적으로 병이 나은 이는 40살이 넘은 사람이다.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는 길로 동료들에게로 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낱낱이 일렀다. 동료들은 이 말을 듣고서 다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아뢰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인 우리의 조상 다윗의 입을 빌어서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민족이 날뛰며 뭇 백성이 헛된 일을 꾀하였는가? 세상 임금들이 들고 일어나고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과 그의 메시아에게 대적하였다. 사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한패가 되어 이 성에 모여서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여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미리 정하여 두신 일들을 모두 행하였습니다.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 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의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아멘.
산헤드린 공회라는 것은 서슬이 시퍼런 그런 공식적인 기구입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모든 것을 대표할 수 있는. 거기에서 예수님도 결국 사형 선고를 받고 돌아가셨는데 베드로와 요한은 조금 더 기죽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이름 외에는 구원할 리가 없다라고 선포했어요. 이것을 들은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어부들이잖아요. 갈릴리 바다 촌구석에. 그래서 본래 배운 것이 없는 보잘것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걸 보고 놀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건가 이 사람을 대책을 강구하는데 그냥 경고만 하고 내보냅시다 하면서 소문이 사람들에게 더 퍼지지 못하도록 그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병고침을 이제 했다는 이 소식이 소문이 지금으로 말하면 언론 통제입니다. 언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알고 소문을 더 이상 퍼지지 말게 하자 하면서 이제 두 사람 불러서 절대로 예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엄중히 경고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들을 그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인가? 그게 무슨 얘기냐면 결국 사람의 말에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옳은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그들의 타협안을 거절해버립니다. 사실 그것은 앞으로 어떻게 어떤 예수님과 같이 또한 죽음의 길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엄청난 그러한 대답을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그들이 당장은 이 베드로 요한을 붙잡아서 감옥에 쳐넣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러한 사실을 많은 백성이 알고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붙잡아 넣는다는 것은 엄청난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 사람을 왜 붙잡아 가두느냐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들을 처벌할 방도가 없어서 다시 위협만 하고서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자, 돌아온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난 후에 상세하게 이제 이것을 다 낱낱이 보고를 하니까 동료들이 하나님께 이제 기도합니다. 근데 여기서 기도하는 내용의 근거가 시편 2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님께서 주님의 종인 우리의 조상 다윗의 입을 빌어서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면서 시편 2편 1절 2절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이방 민족이 날뛰며 뭇 백성이 헛된 일을 꾀하였는가? 세상 임금들이 들고 일어나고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과 그의 메시아에게 대적하였다. 이게 사실은 세상 임금은 이제 헤로드 왕이고, 그다음에 또 통치자는 그 본디오 빌라도 총독이죠. 근데 직접적으로 만나서 상의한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두 사람 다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한패가 되어서 결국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했다는 것을 이제 여기서 미리 1000년 전에 이미 다윗이 예언했던 거예요. 그것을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면서 사실 지금 문제가 생긴 것이 이제 제자들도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죠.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다보시고 이렇게 또 제자들에게도 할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이제 간구하면서 동시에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사실 예수님 일을 전할 때 이렇게 능력이 함께 나타나야 그 효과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이제 기도를 하니까, 기도를 마치니까 그들이 모여 있는 것이 흔들려요. 성령의 강림을 다시 한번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고 기도하니까 성령 충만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실 여기서 이제 증인으로서의 삶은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우리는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라고 했죠. 증인은 순교자와 같은 어원입니다. 그러므로 순교할 각오를 가지고 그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